식당 안 키오스크 앞에 줄지어 선 어르신들, 조금은 서툴지만 배운 대로 하나하나 눌러 음식 주문에 성공합니다. 화분에 흙을 옮기고 식물을 심는 어르신들의 표정이 사뭇 진지합니다. 직접 만드는 반려식물인 만큼 애정이 더 담긴 듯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친구에게는 한 손 보태며 따뜻한 정을 나눕니다. 지난 16일 영등포구가 어르신들이 편리하게 디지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과 실습을 제공했습니다. 어르신들은 먼저 디지털 기기에 대한 기초 지식과 키오스크 사용 방법 등을 익힌 후 실제 매장에서 직접 키오스크를 이용해 주문하고 식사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17일에는 문래동 정원지원센터에서 어르신 원예체험 원데이 클래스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어르신들이 직접 화분을 만들며 성취감을 느끼고 정서적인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편 구는 어르신들이 활기찬 삶을 보낼 수 있도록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과 체험을 준비할 방침입니다. 영등포 뉴스 최지인입니다.